어젯밤 원주에서 이웃 간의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와 10년 정도 서로 알고 지낸 사이였다고 하는데요. 범행 동기가 자신을 무시해서였다고 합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원주의 한 대형 주점 입구입니다. 택시가 도착하고 50대 남성이 내립니다. 주점 안으로 들어갑니다. 잠시 뒤 도착한 경찰관. 이 남성을 붙잡아 나옵니다. 경찰차에 태웁니다. 이 남성에게 적용된 혐의는 살인입니다. 불과 20분 전 시내의 한 술집에서 이웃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겁니다. 신속한 검거엔 목격자의 빠른 신고가 한몫을 했습니다. 신고자는 택시기사였습니다. 문제의 남성은 술에 취해 택시 요금도 안 내고 떠났습니다. 택시 안에서도 수상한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주행하는 과정에서 차 안에서 저한테 뭐 사람을 찔렀다느니 이제 뭐 자기를 무시했다느니 뭐 이런 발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술주정인 줄 알고 그냥 별 생각을 안 했어요. 대꾸하고 싶지도 않았고.
경찰 조사에서 이 남성은 피해자를 10년 전쯤부터 알고 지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다 피해자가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아 범행을 저질렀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특히 이 남성은 가게에서 술을 마시다가 이곳에서 2km 정도 떨어진 상점을 가서 흉기를 구입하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해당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